네, 안녕하세요. 앱테크를 소개시켜주는 남자 앱소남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두 가지 이벤트 소식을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패스오더에서 진행한 이벤트인데요. 친구 추천으로 링크를 타고 패스오더 회원가입을 하시면 천오백 원 쿠폰을 받게 되는데요. 근처에 있는 커피 매장에서 할인을 받으셔서 커피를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천팔백 원짜리 커피를 구매하실 때 천오백 원 쿠폰을 사용하시면 삼백 원에 이제 커피를 줍줍하실 수 있게 됩니다. 그럼 한번 살펴볼게요. 회원가입 링크를 타고 오시면 이런 화면을 보게 되는데요. 공짜 리카노 쿠폰 받기, 여기를 클릭하신 다음에 패스오더 앱을 설치해 주십니다. 그런 다음에 회원가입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어요. 회원가입을 진행하시면 공짜 리카노 쿠폰을 받게 되는데요. 어떤 특정한 매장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자신이 살고 있는 집 근처의 커피 매장에 이제 등록되어 있는 곳에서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기간은 오 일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점 참고 부탁드릴게요. 그래서 이제 앱에 보시면 패스오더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는데요. 어, 기본적으로 앱을 통해서 이제 주문을 하시고 이제 매장에 들러서 픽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위치를 켜시면 근처에 이제 이용 가능한 매장이 나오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가오픈 매장이라고 켜져 있을 텐데요. 가오픈 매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화 주문으로밖에 안 되기 때문에 천오백 원 받은 쿠폰을 사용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가오픈 매장을 꺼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원하시는 매장을 선택하셔서 쿠폰을 적용해서 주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커피 좋아하시고 할인 많이 받으실 분들에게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 이벤트 소식 살펴보겠습니다. kfc 어플에 들어왔는데요. 신규 가입을 하시면 다양한 쿠폰을 제공을 하고 있어요. 마이 쿠폰 쪽에 들어와서 보시면 맨 밑에 보시면 가입 축하로 해서 징거버거를 오백 원에 이제 가져가실 수가 있는데요. 약 한 달간 유효기간이고요. 그리고 여기 선물하기를 통해서 지인분들에게 선물을 해주셔도 되겠어요. 그리고 이제 보시면 에그타르트가 천 원이 할인이 되거든요. 그래서 오십 퍼센트 할인이 되니까 이것도 괜찮은 것 같고요. 근데 유효기간이 짧아요. 그리고 콘샐러드도 마찬가지로 천 원 할인 받아서 구백 원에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사용하실 때 다운로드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바코드 모양으로 바뀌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매장에서 이제 이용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근처에 kfc 있으신 분들은 회원가입하시고 징거버거 오백 원에 줍줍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댓글을 소개시켜주는 남자 앱소남이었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